상남자 특 그냥 바로 달림. 어, 성공할 그날을 위해서 건배.
과직?
일단 확실한 건 소울워커 있잖아.
으흠,
어, 오픈 당시에는 삼천 명 있거든, 동접자가.
으흠.
지금 이천 명이야.
<laughs>
아휴.
재료만 있다면 뭐든 만들어줄 수 있어.
아, 근데 이거 무기 만들어야 하나? 야, 니랑 만든다 안 만든다?
야, 소울워커에 못 박아야지.
그럴까? 무기 만들었다.
야, 가, 가봐라. 보여줘봐라.
오케이, 하공해줄게. 아,
오늘 내가 볼 때마다 다 주더라, 사람들이.
그럼 난 좀 예외겠네. 이거거든.
에? 와, 근데,
치피 방갈, 아, 치피 방갈 슈압? 아, 이건 좀 아까운데.
와, 진짜 재미없어 보인다.
으이씨. 야, 한 번씩 아니면 상남자 갈게. 한 번에.
야, 너 씨케이냐?
응, 아니야. 구간까지 다이렉트. 파괴방지 절대 안 써. 성공. 성, 실패. 성공. 어? 나 이제 일 강인데? 성공.
이젠 이강이네.
이제 이 강이지.
여강부터 써지는데.
어, 삼 강부터. <laughs> 아, 안 까, 안 깨져, 안 깨져, 안 깨져, 안 깨져, 안 깨져.
아그작, 와그작, 아그작, 아그작, 와그작, 아그작, 아그작,
다 붙었지? 잠깐만.
아그. 야, 금 같다. 야, 이거 금 같어.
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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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! 멈춰! 야, 이제 루인 포트에서 한 번 더 깨먹으면 되냐?
아, 잘 알잖아.
뭐가?
잘 알고 있잖아, 쟤.
뭘?
과직.
안 깨져. 어차피,
어, 저 무기 뭐냐, 저 무기 뭐냐, 금 갔는데 저거?
아, 금강선이라고?
어, 저 무기 뭐냐?
금강선이라고 있어.
야, 과직.
괜찮아, 복구장치 존나 많아. 내가 이 구역에 게임하는 분탕이다.
나 터져도 돼.
응, 터지면 그때부터 이제 그거, 그 약속과 믿음 써야지.
음, 터져도 내 무기 아님.
동서남북 크로스.
설마 씨케이부터, 씨케이처럼. 맞지? 내가 말, 내 말 맞지? 루인 포트리스가 터가 맞다니까?
야, 역시 동서남북 크로스. 확실해?
야, 부럽다.
부럽지? 메이플 이런 기능 없지?
아니, 아니. 원활하다는 거. 서버가 원활하다는 거.
동서남북 크로스.
서버가 원활한 게 부럽다고.
아, 서버가 원활한 무슨 서버가 저거 혼잡 나왔어. 아, 몰라.
아이, 증거도 없잖아.
상남자 특 그냥 바로 달림. 어, 성공할 그날을 위해서 건배.
과직? 야, 그 대충 레오 디카프리오 그 짠하는 짤.
야, 아재, 아재.
어?
네 번 안에 뭔가 일어난다.
한 번, 두 번, 세 번. 어, 롤 들어왔다.
어, 내 말 맞지?
오, 됐네?
내 말 맞지?
올. 오케이, 롤 들어간다. 이거 롤 해란 신에 계시다. 야, 빨리 들어온다.
와 있다니까?
아니, 니 마우스 흔들어, 이 새끼야. 백이십, 포기야 두 번 했으니까 백이십 번 했나? 으, 평균이네, 아직.
근데 이번 회차 안에 뭔가 뜰만하다. 뭔가가 일어난다.
이번, 이번 회차 안에 뭔가 일어난 게, 뭔가 일어난 게 그 내 자본이 탕진되는 거 있지.
뭔가 뭔가 일어난다. 이건 느낌 있다.
오! 팔 강!
맞지? 맞지? 맞지?
야, 안 된다. 구 강.